이슈에 관련된 내용, 요즘에 무엇에 가장 고객들이 열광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한번 더 어, 고객이 정말 헤어 컬러를 했을 때 그 빛깔이 너무너무 저한테 잘 어울렸을 때, 그리고 하고 나갔는데 내 친구가 너 머리 했니? 이 말 하나 했을 때 너무너무 기분 좋았을 때, 그러니까 그게 바로 내가 느끼는 소확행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또, 또 다른 하나는요, 바로 플라시보 소비. 그래서 기능 그리고 가격 대비 기능이라고 얘기했었던 것처럼 이제는 가심비가 조금 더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. 내가 돈을 투자를 많이 하더라도 내가 그거를 삼으로 인해서, 내가 그거를 함으로 인해서 거기에서 느껴진 내 만족감이, 내 마음이 너무너무 행복하다면 그게 바로 가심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음식이 비싸더라도 고객이 그걸 보고 즐거워한다면 이제 온다. 특히나 내가 동네, 우리 동네에서 나는 장사해라고 하지만 사실 그 동네의 수준을 우리가 판단을 해서는 사실은 안 되거든요. 그 동네 안에는 또 그 동네 안에는 예쁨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고 우리는 그 사람들만 주기 위한 매뉴얼을 만들겠다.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워라밸이라고 하는 건데요. Work and life balance라고 해서 일하는 비율과 나의 여유로운 생활의 비율이 비슷한 거. 그래서 우리 내 직원 중에 혹시 내, 우리 살롱에 직원이 두 어린 친구들이 한 두 명 이상 세 명 정도 있다. 근데 이럴 때 우리 원장님들 하시면 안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. 어. 나는 옛날에 왕년에 이렇게 연습도 하고 이렇게 연습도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요즘 애들은 안 그래. 그거를 그 친구들 앞에서 얘기를 하면, 요즘에는 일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받자가 아니라 일 좀 돈 좀 덜 받더라도 내가 여유로운 생활을 하고자 하는 것들이 우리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이십, 삼십 대가 가지고 있는, 조금은 어, 대기업이 아니더라도 내가 내 친구들하고 여행을 갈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은 일에 사실은 목숨을 걸진 않아요. 그래서 이런 고객들이 많이 참여하게 되고 가게 되는 곳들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많이 생겨나요. 이천십칠 년도에는 조금은 더 귀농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이슈가 됐었다라고 하면, 이천십팔 년도에는 어디 먼 데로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공간 이 주변에 약간은 시골 생활을 느낄 수 있는 곳들을 찾아가기 시작을 했고, 그런 것들을 찾아가다 보니까.